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이영숙 베드로 수녀님의 호스피스 돌봄 이야기 책 내 가슴에 살아있는 선물 읽어드리겠습니다. 책과 저자 소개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지난 동영상에서 레지나 자매님의 가슴 절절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에 대한 이영숙 베드로 수녀님의 묵상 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난 동영상을 아직 못 들으신 분들은 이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눈물은 신비입니다. 레지나 자매님의 눈물을 보면서 눈물은 신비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빗물, 도랑물, 바닷물은 영혼 육신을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할 수 없지만 인간 속에서 나온 눈물은 영혼 육신과 그 주변 사람들을 모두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에서 쏟아져 나오는 눈물은 오묘하고 많은 뜻과 진실을 담고 있기에 한없이 눈물을 흘리고 선종하신 레지나 자매님의 눈망울에 남편과 아들들, 시댁 식구들의 사랑이 모두 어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옷을 흥건히 적실 정도로 눈물을 흘리신 레지나 자매님과 남편분의 눈물을 보면서 아내의 눈물은 사랑의 눈물이고 남편의 눈물은 자비의 눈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사람이 흘린 자비와 사랑의 눈물이 강줄기가 되어 흘렀고 사는 동안 원망하고 미워했던 시댁 식구들도 모두 두 사람의 손과 발을 붙잡으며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광경은 마치 자비와 사랑이 흘러 평화의 바다를 이루는 모습이었습니다. 만복의 나라, 곧 천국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성령의 도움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불혀, 바람, 물, 빛, 비둘기. 성령의 힘으로 비유되는 이 다섯 가지 중 저는 인간 속에서 나오는 물인 눈물에 대해서 많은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령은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꼭 가르쳐 주시기에 저에게도 기도하면서 체험하고 느낄 수 있도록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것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물로 오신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 세상 모든 생명은 물을 먹어야 삽니다. 물을 안 먹으면 생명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은 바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성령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서 떠날 수 없듯이 우리는 물을 먹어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즉, 성령과 내가 떨어지는 순간은 없는 것입니다. 물은 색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 아름다운 색은 전부 다 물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리 옷감도 색깔을 낼 때는 물이 들어가고 나무에도 물이 올라가야만 온갖 색깔이 나오고 열매를 맺습니다. 이렇게 물이 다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물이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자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물이 엄청난 창조 작업을 하는구나. 하느님이 창조할 때 물 위에 성령이 빙빙 돌고 있었다더니 그게 바로 이건가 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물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마침 우리 수도회 창설 신부님께서도 물이 되라는 말씀을 참 많이 하셨는데 물은 아무리 수압을 올려놓아도 내려오게 되어 있다고 하셨습니다. 물은 평지에 있어도 조금이라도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역행시키면 올라갈지 몰라도 순리적으로는 내려가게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물이 흘러가듯이 자유롭게 가라는 것입니다. 물이 흘러갈 때는 장애가 있으면 넘쳐 흘러가든지 넘쳐서 갈 수 없으면 기다렸다가 돌아서 갑니다. 그러니까 물은 자유롭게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은 담는 그릇에 따라서 모양을 다르게 이룹니다. 네모는 네모, 세모는 세모, 이렇게 물이 모양을 다르게 이루는데 그것은 바로 모든 이의 모든 것이 되라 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은 전부 다 얼굴이 다르듯이 성격도 전부 다 각자 다릅니다. 각기 공동체에서 보면 저 사람은 성질 고쳐야 해. 저 사람은 성격 안 고치면 안 돼. 하고 성격 고쳐주려다 도리어 본인이 상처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성질을 고치라고 말하는 것은 하느님께 대한 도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이 주신 천성을 누가 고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 성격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은 그 성격을 보고 내가 변화되라고 하십니다. 예를 들어 몹시 못되고 얄미운 짓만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 얄미운 사람을 어쩌지? 한번 구박을 해볼까? 하지 말고 아, 저런 성질이구나. 저 사람 성품이 저렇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럼 내가 그 사람을 품기 위해서 내 마음의 성덕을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칠고칠락, 칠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모두 얄미운 사람 한 명을 뛰어넘기 위해서 성령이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그 선물 중에서 우리는 하나씩 꺼내면 됩니다. 그러면 그 얄미운 사람을 덮어줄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참는 인내의 덕이 나오든지 자비의 덕이 나오든지 하게 됩니다. 하느님, 저 미운 사람이 한 명 나타나서 나를 상처 주는데 왜 그러는 것이지요? 내가 저 영혼을 갖다 놓고 네가 자비로운 자인가 자비롭지 못한 자인가를 측정하고 네가 사랑이 있나 있나 없나를 측정하려는 것이다. 우리가 미운 사람을 덮어주고 안아주면 우리 안에는 사랑이 살아있는 것이고 사랑이 상대방의 약점보다 더 크다는 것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은 미움보다 사랑이 더 크다는 것, 즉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것은 자비를 가르치기 위함이지 절대 우리를 상처 주기 위해서 그러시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물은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을 다르게 이루듯이 모든 이의 모든 것이 되고 또 물은 항상 낮은 곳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끝까지 겸손한 자세로 가다 보면 모든 것을 얻게 된다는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몸은 칠십 퍼센트가 물이라고 합니다. 칠십 퍼센트가 물이면 칠십 퍼센트라는 아름다움을 창조해낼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잠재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똑같이 있는 것이니 내가 어느 순간에든지 창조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느님이 길을 열어놓고 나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창조 사업을 한다는 것은 무리하듯이 온갖 색깔을 다 낼 수 있고 내가 모든 이에게 모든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에게는 또 다 마음이 있습니다. 마음의 주인은 제일 사랑하는 하느님이십니다. 인간은 각자 다 자기 얼굴이 있고 다 자기 모습이 있는데 하느님께서 당신의 모습을 닮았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얼굴이 하느님 모습을 닮았다는 겁니다. 이 못난 것이 하느님 닮은 곳이 어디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하느님을 제일 많이 닮았을 때가 언제인가 생각해보면 마음에 죄가 없을 때입니다. 우리 마음의 주인이신 하느님처럼 선한 마음이 가득 차 있을 때는 하느님 모습을 그대로 지닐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이 부지런히 일을 하다가 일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 것 같이 허탈감에 빠지고는 하는데 하느님께서는 그 순간을 제일 기다리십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할 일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당신 하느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어떤 처지에서든지 하느님을 바라보는 영혼에게는 빛의 길을 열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하느님은 누구의 마음속에나 똑같이 사랑의 샘, 정의 샘을 하나씩 주셨습니다. 그것은 내 안에서 나오는 것이기에 내 것이지만 그 대상은 대부분 밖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이 사랑으로 움직일 때 대상을 잘 만나면 행복하지만 대상을 잘못 만나면 한이 맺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느님이 인간에게 주신 정의 샘이 바로 눈물입니다. 이 세상에 물이 참 많지만 제일 소중한 물이 눈물이라는 것입니다. 눈물은 사람 몸속에서 나오기 때문에 가장 정직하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의 가장 정직함을 알려주는 것이 눈물이기에 눈물은 속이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성령 앞에서 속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망의 눈물, 한탄의 눈물, 감사의 눈물 등 온갖 종류의 눈물이 다 있기 마련입니다. 정이 상했든 마음이 상했든 진심에서 나오는 것이니 눈물은 거짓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가 어릴 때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살면서 절대로 원망과 한탄의 눈물은 흘리지 마라. 원망과 한탄의 눈물을 흘리다 보면 죄가 붙는다. 이 말씀은 원망의 눈물을 흘리면 죄를 하나 부르지만 감사의 눈물과 감동의 눈물, 기쁨의 눈물을 흘리면 복이 들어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회개의 눈물, 상등통회의 눈물은 정말 원수를 용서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토록 시댁 식구들을 미워하고 원망하며 죽이고 싶다고까지 했던 레지나 자매님의 경우를 보아도 정말 많은 눈물을 통해서 시댁 식구들을 용서하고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아마 기도를 통해서 감사의 눈물, 기쁨의 눈물, 벅찬 눈물, 또 내 안의 아팠던 상등통회의 눈물을 흘렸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다고 합니다. 내가 이렇게 보니 나는 세상에서 머리에, 머리에 가시관을 썼는데 사람들은 가슴에 가시관을 수십 개씩 담고 있구나. 우리 마음의 가시관을 예수님은 다 치우시고 싶으신 겁니다. 그래서 원수를 안고 있으면 나도 죄인이 되고 상대도 죄인으로 만드는 것이고 원수를 용서하면 나도 거룩해지고 상대도 거룩해진다고 했습니다. 상등통회의 눈물을 흘리면 두 영혼이 거룩해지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축복을 두 배로 주셔서 두 영혼의 사랑의 무지개가 만들어지고 그 무지개를 통해서 하느님은 그 둘을 다 축복하고 거룩하게 만들어준다고 하십니다. 가끔 임종을 앞둔 환자가 나는 눈에 흙이 들어와도 용서하지 않는다 라며 이를 부득부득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죽은 후에도 모습이 참 안 좋습니다. 그래서 신부님께 고백성사를 통해 용서를 하라고 권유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수를 용서하지 못하고 원수를 가슴에 안고 있는 것은 내가 독을 마시고 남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은 이치이기 때문입니다.
독을 내가 마시고 있으면 내가 죽는 것이지 남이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수를 용서해주면 나도 살고 남도 살 수 있습니다. 사람이 원수를 용서할 때, 상등 통회를 할 때 제일 큰 축복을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나도 거룩해지고 남도 거룩해지는 것. 그리고 우리가 감사의 눈물, 기쁨의 눈물, 감동의 눈물을 흘리면 너무나 귀한 눈물이기 때문에 그 눈물을 흘리고 나면 영혼의 무지개가 생긴다는 것. 영혼의 무지개가 서면 하느님의 축복이 배로 내려온다는 것. 이것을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리면 아, 하느님의 축복이 나에게 쏟아지는구나 하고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